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네, 제가 유튜브 명색이 제 유튜브 채널 이름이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인데 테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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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슬라만 이렇게 읽어주고 있으니까 저도 나름 고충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테슬라 외에 이런 전기차 뉴스를 전해드려야 되는데 사실 이 전기차 분야에서 테슬라 말고는 임팩트 있는 그런 뉴스가 없어가지고 걱정이 되고 있는 찰나에 이제 또 벤츠의 EQA 한국 인증 결과가 나오게 돼가지고 이거 가지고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주 전에 영상 올렸죠. EQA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때도 사실 뭐 결론은 동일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도 동일한데 어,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래도 이큐에이를 살 건데 내가 좋아하는 차를 왜 그렇게 못 가서 안 달리냐, 너 벤츠 못 타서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어, 제 영상 안 보시는 게 좀 정신 건강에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벤츠 EQA, 이때는 더블유엘티피, 그러니까 유럽의 주행거리 인증 결과만 나온 상태에서 영상을 만든 건데 오늘 또 이제 한국식으로 이제 인증 결과가 나오게 됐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또 이제 피드백을 좀 드려야겠죠. 네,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 인증 받았는데 삼백육 킬로미터. 네, 삼백육 킬로미터. 제가 더블유엘티피가 어, 한 이제 사백이십육 나왔으니까 우리나라 인증이 대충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에서 끊기기 때문에, 물론 뭐 테슬라는 얘기지만 산술적으로 이렇게 보는 게 사실 의미가 없고 해서 그냥 EQC 같은 것도 이런 걸 생각했을 때 그냥 러프하게 한 그래도 삼백삼십, 삼백사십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정말 뭐 보기 좋게 빗나갔죠. 이건 정말 이 정도는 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인증을 적게 받았나. 삼백육 킬로미터를 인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한국 연비 볼 수 있는 그 사이트에서 퍼온 거니까 사실 뭐 정확하죠. 그러니까 일 회 충전 주행 가는 거에 삼백육 킬로미터인데 이거랑 동급인 차는 예, 벤츠, 다름 아닌 이제 이큐에이의 형님격인 이큐씨가 또 삼백팔인가 그 정도 받았죠. 어떻게 형하고 동생하고 이렇게 주행 가는 거리가 이렇게 동일한지 이것도 참 <laughs> 대단합니다. 네, 물론 EQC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EQC 같은 경우에는 이큐에이보다 일단 크고 무겁고 하니까 당연히 전비가 안 좋게 나오는 건 너무 당연한데, 그렇게 했더니 일단 주행 가는 거리가 뭐 동일하게 나와버렸죠. <laughs> 이것도 참 신기한데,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세부적인 그런 내용들도 나옵니다. 타이어 사이즈가 이삼오 오알 십팔 인치 휠, 이삼오 오알 십팔 인치 휠로 그렇게 인증을 받았고, 굴림 방식이 에프에프입니다. 그러니까 어, 보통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후륜 기반으로 이렇게 만들고 거의 다 후륜인데, 얘는 이제 기본 베이스가 지엘에이를 개조해서 만든 전기차이기 때문에 뭐 지엘에이는 또 벤츠면서도 엔진이 앞에 있는 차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엔진을 드러내고 여기다 모터를 넣은 거기 때문에 전륜 모터인 에프에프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발표 나고 나서 정말 많은 커뮤니티에서 좀 실망하는, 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하고 좀 이제 아 그냥 모델 Y 스탠 가야겠네요, 아이오닉 파이브 그냥 가야겠어요, 이렇게 하는 그런 분들, 그런 의견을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 반면에는 또 이제 어이 빨리 취소해라, 난 빨리 받을 건데, 이렇게 하신 분들. 그러니까 나는 죽어도 곧 죽어도 벤츠, 이게 삼백육 킬로미터라도 난 그래도 뭐 벤츠인데 난 그래도 살 건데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좀 호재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취소를 하게 될 거니까 내가 이제 차를 좀 빨리 받게 될 수 있는, 받을 확률이 높아진 그런 상황이 된 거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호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뉴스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이것만 말씀드리기는 아쉬우니까, 그러면은 이거 예약한 사람들 어떻게 할까? 이 주행 가능 거리가 나왔는데 이걸 가져가야 되냐 하신 분들, 제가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삼각별 마크, 삼각별 마크에 꽂히셔가지고 이큐에이를 사시려는 분들, 특히 메인 카인데 이큐에이를 사시려는 분들에게는 전 개인적으로 이런 차들 추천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면 얘는 A클래스고요. 얘는 씨엘에이, 씨엘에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GLA, 그러니까 이큐에이의 전동화 전 모델이죠. 그리고 얘는 지엘비입니다. 전부 다 전륜 플랫폼이고요. 어떻게 보면 다 이큐에이랑 동급인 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A클래스를 이큐에이랑 비비냐? 근데 동일한 플랫폼이에요. <laughs> 얘를 가지고 얘를 만들고 얘도 만들고 얘도 만들었죠. 근데 굉장히 좀 많이 늘렸죠. 전륜 플랫폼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게다가 이게 사이즈 자체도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다 동급인 차입니다. 얘는 좀 약간 좀 크긴 하지만. 그래서 실구매가 오, 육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벤츠를 원하신다, 곧 죽어도 벤츠라고 하면은 저라면은 이제 여기엔 없는 C클래스 신형 나올 것을 좀 기다려 보시거나, 아니면은 씨엘에이. 저는 이거 진짜 계약할 뻔까지 했던 그 차입니다. 씨엘에이 이오공. 그때 딜러 할인이 거의 안 해줬습니다. 대기까지 있었어요. 워낙 잘 팔리던 차고 딱 봐도 멋있잖아요. 이게 포스가 있습니다. 실물로 보면 좀 작기는 좀 한데, 모델 쓰리도 작긴 한데 얘는 좀, 아, 약간 좀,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래도 굉장히 디자인도 훌륭하고 내장은 정말 뭐 화려 그 자체니까, 물론 옵션이 약간 좀 딸리긴 하지만 이런 차 씨엘에이 이오공 이런 차를 추천드리고, 에스유브이 사야 된다 하면은 GLA 사세요. 이 GLA. 이큐에이를 메인 카로 운용하면서 받을 스트레스보다 이 GLA 사셔서 마음 편하게 쓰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여러분이 이 마크 보고 사실 거면은 편하게 운용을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메인 카를 좀 위주로, 그래도 벤츠를 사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런 좋은 선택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벤츠면 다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벤츠가 분명 기술의 벤츠인 건 맞아요. 근데 이런 내연차에 한정해서 기술의 벤츠가 적용이 되는 거지, 이 전기차 분야에서 벤츠가 차지하는 입지는 사실 테슬라랑 비교하면 테슬라가 기분 나쁠 일이고, 솔직히 요즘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현대기아 쪽도 좀 기분 나빠할 그런 정도의 좀 약간 좀 부족해요. 솔직히 그건 인정해야죠. 하지만 내연차는 정말 훌륭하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전륜 플랫폼으로 만든 벤츠는 벤츠도 아니다라고 그렇게 평하는 게 많았는데, 요새 A클래스, 씨엘에이 보면은 옛날에 S클래스부터 이렇게 적용되었던 것들, 그런 엄청 훌륭한 인테리어들이 얘네들까지에도 다 들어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벤츠마크가 전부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게 아니더라도 무난하습니다. 성능도 사실 좀 무난하거든요. 얘가 마력이 백팔십 마력인가 이백 마력인가 이오공 모델은 좀 높긴 하지만 이 정도면 사실 뭐 부족한 출력은 아니고, 그래서 저는 내연차의 A클래스급 이 세그먼트의 차를 사시는 걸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 메인 카가 아니고 나는 정말 뭐 세컨, 그리고 내가 그리고 우리 와이프분이 쓰실 뭐 장보기용이나 간단하게 쓸만한 그런 전기차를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주행 가는 거리가 이 정도긴 하지만 그래도 이 주행거리가 길지 않고 세컨라고 하면은 좀 괜찮다고 봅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이 벤치마크가 뭐 가져다주는 그런 위험 같은 게 분명히 있을 거긴 하니까, 이큐에이지만 그래도 벤츠는 벤츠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추천드린다. 하지만 메인 카로 쓰시는 분들에게는 기존의 이런 훌륭한 내연차, 벤츠는 내연차를 잘 만드는 회사니까 이런 차를 추천을 드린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큐에이의 주행거리 얘기만 나오면은 좀 허전하니까 제가 전 영상에서 좀 제대로 말씀 못 드렸던 그 상세한 스펙도 좀 살짝 좀 다뤄볼까 해요. 비교 대상이, 네, 사실 모델 Y나 뭐 아이오닉 파이브는 사실 비비면 안 돼요. 네, 전기차에서는 이 두 차에 비빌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모델 Y 스탠다드를 가져와도 비교가 안 됩니다. 그 정도로 좀 약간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거는 인정하셔야죠. 그러면 이큐에이랑 직접적으로 스펙상으로 비교가 되는 모델은 무엇이냐? 네, 아이오닉 파이브까지 갈 필요 없고, 네, 니로 정도면은 네, 충분합니다. 사실 니로가 솔직히 얘가 성능이 더 좋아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배터리 용량이 EQA 이오공 같은 경우 육십육 점 오 킬로와트시를 탑재를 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니로 이브이, 네, 귀여운, 귀엽습니다. 이거 실물 보면 이거 니로 이브이를 안 가져왔네. <laughs> 여기 이브이인가? 여기 막혀 있습니다. 니로 이브이는 제가 막아놓을게요. 이거는 <laughs> 막아놓으면 니로 이브이 되는 거니까. 배터리 육십사 킬로와트시를 탑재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들어간 것보다 마진을 제외한 용량이 바로 이 정도 용량일 거예요. 아무튼 뭐 이큐에이랑 뭐 또이또이 하다는 얘기입니다. 모터 최고 출력 얘는 백오십 킬로와트입니다. 와트시 아니에요. 와트입니다. 얘는 이제 백사십 킬로와트? 와, 심지어 이, 여러분 니로 이브이가 언제 나왔냐면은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에 나온 모델입니다. 삼 년 전에 기아에서 나온 내연차 기반의 전기차입니다. 그러니까 이큐에이랑 탄생 배경이 동일한데 삼 년 전에 나온 차보다 출력이 딸린다는 겁니다. 심지어 프리미엄도 아닌 기아와 같은 대중 브랜드의 차보다 모터 출력이 떨어진다. 제로백도 니로 이브이가 이큐에이보다 빠릅니다. 제로백이. 그리고 모터 토크. 그럼 이큐에이는 토크라도 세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얘는 삼백칠십오 뉴턴 미터.
얘는 삼백구십오입니다. 토크도 세요. 그럼 주행 가능 거리, 얘는 국내 인증 삼백육 킬로미터 받았습니다. 니로 이브이 여기 보이시죠? 삼백팔십오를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요 그냥 다른 급입니다. 이 정도면은 같은 등급을 보면 안 돼요. 니로 이브이가 되려 기분 나빠할 정도. 그러니까 당연히 뭐 브랜드 빨도 있겠지만 스펙만 놓고 보면은 당연히 니로 이브이가 훌륭하다고 합니다. 당연히 물론 이제 니로 이브이는 이렇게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십칠 인치 휠을 장착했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일오인가로 제가 기억을 해요. 이큐에이는 이삼오로 받았죠. 그래서 이런 것도 다 감안해야 되지만 휠을 동일하게 바꾼다고 하더라도 국내 인증이 팔십 킬로미터가, 팔십 킬로미터면은 이제 이 차에 거의 막 몇 프로, 뭐, 몇 프로냐? 십 퍼센트도 아니고 거의 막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나야 되는데, 휠 사이즈 올리고 편평비 늘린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이제 확 줄까? 그럴 거라는 생각은 <laughs> 들지는 않습니다. 그럴 차치하고 나서라도 일단 모터 출력 자체도 일단은 살짝 더 높잖아요, 니로 이브이가. 그리고 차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큐에이가 살짝 살짝 크지만 또 큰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뭐 타봐야 알겠지만 니로 이브이가 어디 차입니까? 기아차죠. 우리나라 국산차 브랜드가 잘하는 거 뭐죠? 바로 실내 공간 넓게 뽑는 거. 실내 공간은요, 니로 이브이가 훨씬 클 겁니다. 실제로 니로 이브이를 운용하시는 분들이 되게 만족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주행거리도 꽤 준수한 편이고, 코나처럼 뭔가 이제 뭐 불이라든지 이런 이슈도 없고, 그리고 차도 실내 공간도 차 사이즈에 비해서 꽤 넓게 뽑았고, 그냥 정말 그냥저냥 무난한 차입니다. 니로 이브이는 또 단종도 안 돼가지고 이제 폐리될 거거든요. 이게 새로 나온 디자인 하바니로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디자인이 이뻐요. 지금도 좀 귀여운 면이 좀 없잖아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좀 멋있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좀 쏘는 느낌도 나긴 하지만 아무튼 좀 디자인도 멋있어지는데, 저는 이 이제 니로 이브이가 페이스리프트 돼가지고 가격이 좀 저렴하게, 그러니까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최소한 오륙백만 원 이상씩 좀 싸게 나오면은 전 충분히 잘 나올 거라고, 내연차 베이스로 만든 차지만 괜찮게 팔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펙만 놓고 보면은 이 기술의 벤츠가 전기차에 오게 되면은 테슬라냐 아니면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으로 만든 아이오닉 파이브, 기아 이브이식스랑은 사실 비빌, 사실 비교하면 안 되고, 삼 년 전에 나온 니로 이브이에 비해서도 전혀 뭐 뛰어난 점이 없고 되려 좀 떨어진다라는 거. 이런 거를 보는데 제가 어떻게 이큐에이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까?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사실 좀 눈치를 제가 안 보려고 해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구독자가 늘고 이제 시청자 수가 늘게 되면 안 볼 수가 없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눈치 다 본다고 그래도 이거는 좋아요, 이런 분들께는 좋아요, 이렇게 막 다 모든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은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있나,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주관적으로 좀 말씀 강하게 드립니다. 메인카로 사실 분들은 이렇게 기술의 벤츠가 적용이 안 되는 차니까 비추드리고, 정말로 세컨로, 세컨로 사실 분들에게는 그래도 괜찮은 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메인 카로 살만한 차는 한번 추천해줘봐. 네가 EQA 정말 안 좋다고 하니까 내가 메인 차로 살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사겠네. 한번 추천 한번 해봐. 뻔하죠. <laughs> 제 지인분들도 뭐 이브이식스나 그 아이오닉 파이브 보시던 분들도 예약을 모델 쓰리 같이 예약하신 분들, 모델 쓰리 롱 레인지가 의외로 또 빨리 나와가지고 넘어가신 분들이 좀 계세요. 그분들 다 만족하십니다. 정말 대만족. 심지어 상품성도 굉장히 좋아졌고, 이건 안 살 수가 없습니다. 전기차를 사면서 실탄 한 오천 정도 들고 있으면은 얘 말고는 사실 선택지가 이제 모델 Y Standard Range가 있었지만 얘는 이제 뭐 리미티드 에디션이 됐으니까, 그렇다고 천오백 이상을 더 태워가지고 이제 모델 Y Long Range 들어가기엔 사실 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니까 얘로 타협하시는 건 전 진짜 강추드립니다. 지금 늦지 않습니다. 주문하세요. Referral credit 내 제 거 안 타고 가셔도 됩니다. 제가 일 년 동안 타보니까 너무 만족을 해가지고 그래요. 심지어 제가 탄 모델보다 주행거리가 십 퍼센트가 더 나온 차고 히트펌프도 들어있고, 저는 싸제로 직접 다이해가지고 오토 트렁크를 장착했지만 얘는 달려있고 이중접합유리 들어있지. 그리고 얘 라이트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었지. 얘는 또 바뀌었죠. 게다가 심지어 얘는 뭐 가장 훌륭한 에이다스 시스템과 그리고 오토파일럿, 오티에이로 계속 진화를 하죠. 그리고 에프에스디 제가 이제 피피 주차 진짜 많이, 어, 전 피피 주차 기대하는데 진짜 좋아요. 이런 것들을 진짜 추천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너무 테슬람이라고만 몰아가지 마시고, 이게 사보니까 너무 좋아서 추천하게 된다는 거 어쩔 수 없이. 왜냐하면 경쟁 상대가 없어요, 이 가격대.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니까 저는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전기차 분야에서 테슬라가 또 뭐 꿀립니까? 솔직히 꿀리지는 않죠. 그래서 저는 강추드린다. 그래서 결론 EQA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세컨로 사실 분들은 그 정도 세컨로 이런 오천만 원짜리 사실 분들이면 뭐 굳이 뭐 제가 뭐 말씀드려야 되나, 그분들 뭐 사고 싶은 사 사셔야죠. <laughs> 네, 이상 오늘은 좀 약간 좀 EQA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부정적인 의견을 드렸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만든 채널이니까 그 점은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